걔네 사 배율 하나만 있었어도.
음. 아. 방금 우리가 어디 떨어졌죠? 아, 수중도시.
음. 거의 나름 괜찮았었는데.
음.
스코프 빼고 모든 게 다 있었어.
스코프 빼고 다 있는 곳.
음.
아틀란티스.
리얼 아틀란티스.
자. 여기에 그러면 게임 시작하고 여기 이제 스타트 존 오면 템 드랍되는 것도 똑같이 드랍돼 있나? 막 위치 같은 거?
음.
아니겠지?
그건 아니, 그렇게 치면 총이 너무 잘 나오는걸.
여기 테이블이랑 이 위에 막 이런 거 아니겠지?
음, 아마, 아마 아닐 것 같아. 이건 벙커인 거고, 벙커고.
벙커.
음.
오케이. 하우 하우 하우. 니셔 니셔 나고른.
<laughs> 그거 막말하는 거 아니야?
아니야, 진짜 그거야.
아, 진짜?
중국어야. 어, 진짜 중국어야.
아.
이거 좀 찍어줘, 맵에.
Let's go. Go! 여기.
오케이. 어디지? 아, 여기 있구나.
뚜루뚜루루루. 내가 보기에 타영이 말이 없어진 거 둘 중 하나야. 뭔가 먹고 있거나 아니면 텐션이 떨어졌거나.
아, 지금 뭐 먹고 있었어.
<laughs> 정확하네.
그렇지? <laughs> 아, 정확하지. 정확하지.
없나 우리 말곤? 오, 좋다.
한 명도 없다. 핑도 좋아. 일 등 각이다, 이거.
오케이.
뭐 두고, 뭐 드시고 계세요, 형님?
짱밀도 한 명도 없는데?
어!
어?
캐차장님, 혹시 그거 그러면 저희 삼 등분 해서 가능하십니까, 형님, 혹시?
아, 짱밀 두 명.
아, 저 다 갔다.
캐차님, 혹시, 혹시 가능하십니까? 멜론이 혹시 그 다음에 미션 나 제가 못 본 거 있으면은 그 아이디까지 복사해서 한번 붙여넣기 한번 쳐주세요. 제가 다음에 못 본
두 팀이에요, 두 팀. 아까 짱밀 쪽. 뒤로도 한 팀 갔어요, 뒤로.
오케이.
스코프야.
총 먹고 오늘 바로 짱 들어가면 되겠다. 캐치님 혹시 저희 그 삼 등분 가능하신가요, 혹시?
총이, 어, 프라이팬.
아!
마이크 꺼졌죠? 은밀하게 거래 중이죠?
아, 뒤에 쫓기 있었어요? 괜찮아요.
<laughs> 준영 여섯이고. 자, 어 뭐야, 나 메딕이다 이번 판. 저 총은 없고 약은 없죠. 오 놀래라.
어, 후라이팬 있네, 후라이팬.
어, 놀래라. 어, 후라이팬 이거 들고.
형, 일 등 하면은 삼삼삼, 삼삼삼, 삼삼사 개 주신대.
정말?
아, 진짜?
음.
파이팅해서 할게. 감사합니다. 열심히 할게요.
일 등 하겠습니다.
예. 어, 뭐야, 여기로 못 나가나? 어디로 나가야 되지? 형님 여기 일로 나가면 나가는 길이죠? 아 이게 벙커 두 개인가?
모르겠어. 출구를 못 찾겠네? 아, 출구다.
여기, 여기는 그냥 출구인데. 음.
짱매기 갈까?
짱미 가자. 아, 근데 나 스코프가 없긴 한데.
짱밀.
한 개 있어?
난 아예 총이 없다. 그럼 어떡하지? 후라이팬맨이야 지금.
이제 두 명이야, 두 명.
야 거기 총 남는 거 있어 눈길아?
아니, 나 가고 너 없는데? 형, 벙커 밖이야?
큰일 났네. 어
이 파밍 했어, 여기네?
거기 반대편 했어. 타영이랑 나랑.
어쩐지 아무것도 없더라고. <laughs> 진짜.
제발 여기 있어라. 아우. 아 나 이거 후라이팬 후라이팬밖에 없네. 큰일 났네.
그럼 우리 여기 공장 가자. 공장 가 있으면 얘네가 올걸? 작은 밀에서?
공장 공장 찍어줘.
공장 가자.
아 여기. 아 저쪽에.
음.
아 나 저쪽에 안 좋은.
아이고, 푸정님이, 푸정님이, 그것도 혹시 또 나눠서 가능하십니까, 형님, 혹시?
아, 눈게 너도 혼자 먹어.
음 괜찮아.
괜찮아.
아, 원래 다 나눠 가시는 거지. 이거 받은 게 얼만데.
킬로 킬로 좀 해달라고 해, 이렇게 해봐.
두 시까지, 일단은 삼삼삼 개 미션, 그 총 천 개 미션을 두 시까지고. 프로그램 이제 혹시 가능하십니까?
일 등?
눈갱이, 눈친구. 오.
일 등이야?
응, 형.
일 등 오케이. 오 뭐야 레드 존.
레드 존!
계좌 여기 있잖아.
어 세이프 존이다 일단.
여기 집 갔다 가야겠다.
무빙, 무빙.
제발. 뭐라도 나와라.
오케이. 아 샷건.
와, 붕대만 열다섯 개 나온 거 실화야?
어 이거 왜 안 되지?
실화인가, 이거?
어 안 보이네.
그래도.
석궁. 오오오오오오 소리가 크게 들 소리가 엄청 크게
아, 파이님 어서오세요.
하하.
들리네.
파이님 같이 할래요?
하.
또 타요 형이 하자고 하면 또 바로 오, 오는 게 그거지.
아, 근데 원래 일찍 방송하셔가지고.
헐.
맞아, 나 자기 전에 같이 했었던 것 같은데. 아닌가? 아, 그만 기억이 안 나. 나 기억력이 좀 이상해졌어, 요즘.
<laughs>
잠을 안 자더니 기억이 좀 이상해졌어.
와, 이거 진짜 없네. 어, 군용조끼다. 오! 오!
형, 이거, 형, 우리 일, 일 등 하면은 백 개씩 더 추가해 주셨어.
오! 오! 내, 내, 내 머리를 떨었어. 어. 어. 와.
프로보정님이 일 등 우리 그러면은 이제 사백삼십삼 개씩 받아.
야, 이거.
아, 이 판 끝나고 파이님 오신대.
오케이.
오케이.
이제 사인큐야.
그럼 혹시 <laughs> 이번에 못 깨면 이게 아, 아니야. 이거는 타요 형, 타요 형이 이제 파이널과 같이 하면 되겠다. 오케이.
어, 알겠어.
오케이.
<laughs> 너무 많이 안 해서 귀찮아질까봐.
<laughs>
<laughs> 아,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아메바처럼 분열하는 것 같네.
<laughs>
<laughs> 하나씩 보셔야
야, 눈길에 샷건 총알 좀 있어?
어, 형, 나 있어. 줄까?
음.
저도 있어요.
여기.
이거 어차피 필요 없는데. 저는 후라이팬, 지금 후라이팬 인생이거든요.
롤 멸망전은 저 호진이 형 팀으로 되면 되고, 호진이 형 팀이 다르게 멤버 짜지면은 아마 안 할 것 같은데요, 저는.
야, 이번에 멸망 좀 빡세더라. 나 하고 싶었는데.
나도 빡센 것도 있고, 막 그냥 일반인이 다 되니까 그게 너무 아쉽다. 그게 좀 아쉽긴 해. 그거 말고 다 완벽했는데, 까비.
나이트! 총 나와라, 총. 바닥에 소총이 하나도 안 버려져 있어.
어? 구명조끼 삼.
소총 혹시 버려진 거 보신 분?
우리 여기에 없는 것처럼 여기 이 층에 딱 대기하자. 숨어서.
그래.
와.
어떻게 잘 숨었다고 소문이 날까?
아, 근데 스코프가 한 개도 없네. 레드 도트도 없고.
형, 나 티나?
이거 저런데 위에, 어, 위에 저 스코프 아닌가? 아닌가? 쓰레기인가?
아직도 후라이팬이에요?
아, 샷건 있어요. 아, 근데 이거 그냥 두 발 샷건으로 바꾸고.
응, 형 넘어가봐.
이 위에 뭐 있는데?
오.
없네.
여기 오긴 와?
이 위에? 네. 작은 빌베 가지들 오지 않을까?
저기 집이라도 갔다 와요.
일 등 보고 싶, 아, 저희 바로 일 등 두 번씩 하고 왔죠, 저희는. 오케이, 뭐, 또 일 등, 일 등 하겠습니다, 저희도.
일 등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다.
그렇지. 근데 미션은 언제나 환영입니다. 근데 이정 하자, 이거 안 오나 보다, 근데.
오! 오, 나비가, 나비가 뭐 카메라 정면으로 막 날아오고 그러네, 이 게임.
어, 왜?
아우!
아, 어휴,
아우, 리액션 봐.
어.
어, 리액션 봐.
어, 나 나비 때문에, 어, 나 나비
<laughs>
깜짝 놀라게.
때문에 놀란, 나비 때문에 놀란 거 처음이야.
야, 차라리 우리, 우리 가자.
와.
여기로 가자, 형.
그러니까 안 온다.
음, 멀구만 또.
<laughs>
스쿼드라고 있습니다. 형, 나 자동 달리기 하고 나 먹을 거 좀 가져올게.
야.
나 지켜줘, 형.
잠깐만.
어.
와. 이거 진짜 기다린 자에게 복이 오나니. 와, 이럴 수가 있나.
엠포가 날 기다리고 있을 줄이야.
아, 눈길 너무 빠르다.
자, 여기다가
눈길 속도 좀 늦추게 해야겠다.
형 총 뭐예요?
엠포야.
엠포. 와우, 다 엠포구나. 그 총알도 많이 먹었고 스코프만 있으면 된다. 오케이.
눈길이 배 째볼까? 저거 스코프 있을 것 같은데?
<laughs> 야, 눈끼야, 너 스코프 먹었어? 그 짱. 이거 브이에스에스가 은근히 느낌 좋던데. 송기도 달려있어서 쏠 때 퐁퐁퐁 쏴볼까 여기?
어, 눈길 왜 피 달았어?
어, 나 피카켰어.
어?
왜 달았어?
몰라, 나 과자 가져왔는데? 범인은 정해져 있지. 범인은 정해져 있지.
<laughs> 흥민님이네.
<laughs> 범인은 정해져 있지.
아, 저기서 쐈네, 보니까.
와, 나 지금 한 육, 육백,
와, 실화야?
주몽이야, 주몽.
육백 미터 떨어져 있는데
형, 내
거의.
저걸 맞추네.
선물이야.
아,
아, 근데 순간 피 달았다고 하길래 솔직히 난 줄 알아. 나도 방금 쐈거든요? 방금 방금 쐈는데 와, 이게 왜, 왜?
뭐야, 이거? 와, 폭탄이잖아! 아! 아!
괜찮아. 야, 눈길아!
폭탄이잖아, 이거! 이거 형광탄, 형광탄 아니잖아, 이거!
알았어.
생각했어.
야, 야, 저기
왜, 왜, 왜 피가, 왜,
생각했어.
있어.
무슨 일이야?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야, 앞에?
나 폭탄 맞았어.
폭탄 맞았다고?
이거 뭐지 하고 갔거든? 아, 나는 형광탄인 줄 알고, 당해주러 가야지 하고 갔는데, 가니까, 가니까 폭탄이야.
어. 폭탄을 던졌다고?
어. 나 뭔가 했네.
아니, 보통 포, 폭탄은 안 던지지 않나?
아유. 흥민님 어떻게 수류탄을 거기서 던질 수 있어요?
와.
음.
미쳤다,
잠깐만요.
가자, 가자, 가자.
미쳤어.
당황했어, 당황했어.
<laughs>
음.
근데 우리, 우리 근처에 왜 여기 없지? 짱밀에서 나오는 애 한 명은 보일 법한, 아, 한 팀은 보일 법한데 하나도 안 보이네.
맞아.
제가 지금 뒤늦게 가고 있는데 아무도 없거든요?
와, 아직 육십팔 명이야.
음.
그저 한 팀도 못 만났네.
맞아.
아, 큰일 났다. 레드.
레드 존.
어? 흥민이 형 오다 죽는 거 아니야?
와, 나, 나, 나 큰일 났다.
안 죽어, 안 죽어. 비제이는 원래 안 죽어.
오케이.
맞아.
와, 근데 저번에 이거 하다가, 아, 이거 설마 안 하는데 설마 하자마자 죽었어. 폭탄 머리에 막. <laughs> 설마라고 얘기하자마자. 와, 진짜 어이가 없었어. 차 소리 들렸는데.
롤도 많이 하죠.
안 털렸지?
음, 형, 에이케이도 있는걸?
자, 육십칠 명.
방금 뭐 있었는데?
오, 근데 사람은 많은데 왜 이렇게 안 보이지? 뭔가 이상한데 느낌이.
음.
오! 오, 뒤다, 다행히. 어, 뒤다.
아니, 뭐 총알도 없고. 저기 너 뭐 먹냐?
너, 넌 또 뭐 먹어?
나 과자.
와.
과자, 과자.
솔직히 요새 잘 번다고 과자도 막 사먹네.
와.
<laughs> 아, 과자 먹다 왜?
형은 지금 스트랩실, 스트랩실로 배 채우고 있는데.
형은 다이어트 아니야?
아, 다 먹었어.
다이어트 아니었어? 나 먹었어?
어.
음. <laughs> 과자 맛있어.
와, 근데 여기 진짜 넓다, 땅이. 들판이. 엄청 넓다.
아, 들으십니까? 오케이. 미션, 그, 창 미션 이, 이, 두 시까지, 오케이.
두 시까지?
음.
오케이. 오, 이거 없고.
여기 판매하면 되겠다.
없고.
아, 맞다. 엠포 있었는데.
저 엠포 먹었어요.
음.
저건
저 위로.
오토바이다.
음, 음, 음.
이제는 한 팀 정도 볼 법한데도 안 보이네.
한번 태우러 가죠.
오오오. 삼 인용이에요?
이인생이야.
아, 그럼 먼저 달려.
선착순.
달려야겠다, 달려야겠다.
예, 예.
타이어, 오토바이도 타이어 펑크 나나?
안 나.
<laughs>
안 나?
오토바이는 안 나.
안 나?
음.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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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그러면 나 보는지 확인해보면 되지! 아우! 까비.
<laughs>
<laughs> 아, 아깝네.
응, 왕.
어, 앞에 전방에 잠깐만. 엔더블유 방면 찝차. 찝차가 아니라 차 한 대. 더블유.
가만히.
정면.
뭐야, 의료용 키트. 배낭 삼 레벨.
와요? 와요? 가까이 옵니다.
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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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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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나, 나, 왜 가겠다. 왔다. 바로 앞이야. 왼쪽 S.
저 빠졌어, S로.
S 빠져, 빠져나갔어요. 어? 근처에 멈춘 것 같은데?
근데 저기 멀리 갔어.
소리.
저 완전 산으로 갔어, 산으로.
아, 산에 왔어? 오케이. 에이케이는 있네.
아니, 전판부터 왜 이렇게 스코프가 안 나와?
어, 나도 스코프 없네. 어, 악시 형이 없네.
여기 에스일케이 있어, 에스일케이. 여기 에스일케이.
여기 또 엠포 있다.
여보, 에어드랍 이거 떨어진 것 같은데? 아닌가?
잠깐만, 아파트 쪽이네. 아, 이거 어떡하지?
어, 저기 문 열려있다. 애니 쪽 집. 어, 방금 닫힌 것 같은데 아닌가? 잘못 봤나?
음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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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칠 점 육이 필요하신 분.
어, 저 저는 괜찮아요. 저는 구 밀리미터 탄
난 괜찮다.
아, 이제 레드 도트 하나 나온 거야?
브이에스에스.
근데 아까 첫 회에 바로 일 등 했죠. 저 원래 첫 회만 잘해요.
음.
나도 고토바이 하나 들고 온다.
근데 솔플로
나도 고토바이 하나 들고 올 거야.
사 킬 했어. 아.
구 밀리미터가 데미지 약하죠. 어, 스나인데 이거는 그러니까 좋은 게 뭐 스코프도 필요 없고 소음기도 필요 없는데 둘 다 기능이 있어요. 대신 데미지는 좀 약하고. 스나예요, 스나. 중거리용 스나.
멀리, 그리고 총알 멀리도 안 나가고.
음.
음. 나도 차 한 대 뽑았어요. 오케이.
나이스.
가자 고토바이.
뭐야?
저요, 저?
<laughs> 개빨라. 안 돼, 안 돼. 그 집 안 돼요.
왜요, 왜요?
제가 먹어야 돼요.
아, 놀래라. 아. 빨리 빨리 빨리. 오케이. 빨리 빨리 빨리.
헉! 지원발해. 나한테 에스더블유 방향 두 팀 싸운다. 나 간다.
아, 나도 싸우는 중. 파밍 싸우는 중.
<laughs> 나도, 나
<laughs>
실화야?
흥민님이랑 싸우는 중이야, 지금. 서로 먹기 위해서.
파밍 싸움 중이야.
금방 갈게.
전수괴물파 있나? 있다. 어, 내 고토바이! 내 고토바이 <laughs> 뺏긴다. 잠시만요. 같이 가, 여기. <laughs>
내 거가 어딨지?
이거 그냥 타고 가버립시다, 형님. 오, 너 왜 그렇게 멀리 가? 아, 누기가 타고 갔네.
안 타고 왔어. 없어.
걸어간 거야?
엄청 멀리 갔네.
눈길아, 우리 왔어.
오, 우리 쏘지 않았어요, 방금? 오, 뭐가 많다.
막 죽이냐. 야, 눈길이 막 많이 죽였네.
운전 good, 운전 good.
아, 죽였어. 두 팀, 두 팀이야.
Nice.
형, 그거 스탑.
Stop, 오케이.
여기서 에스더블유 방향이 한 팀이랑 엔더블유 쪽에 두, 한 팀 더.
에스더블유 방면, 오케이. 에스더블유 방면.
이쪽에 한 팀 있어.
죽이네 시체 어딨어?
왔어, 봤어.
저기, 저기, 내 앞, 내 저 앞나무, 앞나무, 바로 앞나무.
킬, 킬, 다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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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운. 한 명 다운.
형, 살려줘, 살려줘. 아, 어, 저기 하나 더, 하나 더, 나무 하나 더.
어디에, 어디, 어디에?
어, 한 명 다 살려줘. 형, 나
정면 위에.
어느 나무, 어디?
저, 어, 더블, 더블, 더블유, 더블, 더블유.
더블, 오케이.
제가 가볼게요.
한 명 살려주세요.
저도 갈게요, 같이. 잠만.
살려주세요.
내가 사, 잠만, 내가 살려갈게. 앞으로 잘해. 알겠지? 살아나면 형한테 잘하자.
아, 형.
<laughs>
형, 구급상자 없어?
나 있어, 잠깐만.
형, 의료용 키트 있어.
어, 나 그거 줘.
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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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돈다.
나 구급상자 일단 한 개 떨궜어, 구급상자 여기.
한 발, 두 발,
나이스.
얘 에어샷도 먹었거든?
세 발. 야!
오, 털!
내, 내 뚝배기! 나 대, 대머리 됐어, 대머리.
잠깐만요. 저 구하러 갈게요. 어디 있어요, 형님? 어느, 어느 방면?
이쪽, 이쪽, 이쪽.
바위 쪽?
더블, 더블.
어, 봤어. 와, 나 기절! 와, 한 방 맞췄는데, 머리. 은혜 갚는 눈길이? 은혜 갚는 눈길. 어, 나 죽는다! 어, 나이스, 나이스!
아!
태호 형님 나이스! 태호 형님 나이스!
와, 내 해난데 맞고 죽었어.
형님 뒤에 기절이에요?
또 어디야, 또.
옆에. 바위 쪽에 아까 전에 봤었죠. 나이스.
형, 내, 내 바위 쪽 하나 있어. 내 바위 쪽 하나 있다, 내 바위 쪽. 나 이제 끝났어, 나.
눈길도 기절했네. 어, 눈길도 기절했네.
어, 나 끝났어.
형 그쪽 조심해요.
나 해난 맞고 죽었어.
타요 형 조심해요.
피가 없어가지고 내 피부터 채우고.
어, 잠깐.
어, 딴 애한테 죽었군. 얘가 아니라. 딴 애가 얘 죽어줬네.
형님 살리고 있어요?
두 명이야, 두 명 더 있어. 두 명 더 있어, 두 명. 내가 지금 저쪽에 그 사람 있어. 그쪽에 말고 하나 더 있어.
알았어. 어, 나 지금 자세 너무 이상해. 됐다.
빵대기 탄 드시란 걸?
여기 구급상자.
오케이, 오케이. 형님 저 구급상자 있어.
에너지 드링크.
잠깐만. 오케이. 어, 소리 들린다, 형님. 소리 들었죠? 후, 제발.
아, 이거 뭐 가진 게 없어.
나이스. 아까 바위 뒤에 아직도 있나? 빠졌나? 아, 일단 뒤쪽도 지금 위험한데. 아, 큰일 났네. 너무 빡신데? 있다, 앞에. 형님, 앞에, 앞에, 앞에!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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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확인, 확인.
나이스, 기절!
한 명 잡았어.
나이스!
다운, 다운, 다운. 한 명 더, 한 명 더. 뒤에, 뒤에.
와! 한 팀 더, 한 팀 더, 한 팀 더 왔어. 앞에 하나 더.
기절!
한 명 기절.
나이스! 한 팀 더, 한 팀 더.
어딨어? 어, 밑에, 밑에, 밑에! 다운, 다운, 다운! 오!
오케이,
나이스!
한 팀 다운.
나이스!
부자야, 부자야.
와, 졸라 힘들었다, 진짜.
아이템 진짜 많아, 이제.
우리 이제 진짜 부자다.
잠깐, 우리 쏘는 것 같은데? 형님 조심하세요. 파밍, 파밍할 때 조심하세요. 팔 배 버릴게, 이제. 팔 배 필요 없어.
아이고, 안녕하세요. 어서오세요. 아니, 형도 잘해요.
와, 아, 우리 악시 형 감사합니다.
기가 막히는데, 방금?
되게 고맙습니다. 잠깐. 와, 집중해야 돼, 지금.
형님 파밍 다 됐, 했나요?
저 돌 쪽에도 시체 많고.
거의 다 했어요.
오케이.
사백.
그 airdrop 먹은 데도 있을 거야. airdrop 먹은 데도 있을걸?
오케이. 잠깐만.
<gasps> 이거 포친키로 빨리 가야겠다. 차 타고 포친키로 빨리 가야 해.
멀어? 오케이.
음, 차 타고 그냥 포친키로 들어가, 그냥. 그게 좋아.
차 타고?
음.
잠깐만, 진통제 좀.
차 빨리 타세요, 형님. 오케이, go go!
Go go!
좋아. 아, 뭐야, 왜 아직 사십육 명 남았어.
어, 와, 와, 와!
안 돼, 안 돼!
제발! 타요 형, 제발! 아! 와, 이거 뭐야? 차가 터졌어.
<laughs> 실화야?
야, 차가 그, 그냥 터진 것도 아니고 대폭발했어, 대폭발. 어이, 뭐야.
야, 이것도 이거,
와.
와, 레전드 나왔다.
파이 누나랑 나 기다린다고 이렇게 바로 배려해줘 버리네.
와.
이바엔.
엄청 나, 내가 죽은, 죽은 거 중에 역대급으로 화려하게 죽었어.
어쩐지,
와.
어쩐지 살짝 옆으로 가더라고. 다 배려했었네. 오케이.